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엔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자 십삼 퍼센트 빠졌죠. 자, 최근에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빠질 게 아닌데 지금 주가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저 오늘 그래서 추가 매수했거든요. 원래 제 평단가 보셔, 어, 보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원래 팔만 이천 원이었는데 오늘 여러분들 조금 더 비중 실어서 더 담았습니다. 칠만 사천팔백 원이 이제 평단가가 됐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당장은 주가가 이렇게 좀 빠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좀 어, 불안함을 느끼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시면요, 불안함이 아니라 지금 가격 구간대는 무조건 기회의 구간대이구나 라고 생각의 전환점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어, 시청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과 약속드렸던 그대로 우리 엔켐 관련된 영상들 꾸준하게 업로드 드리겠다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업로드를 통해 어, 말씀드리고 있는데, 구독 버튼 아직까지 못 누르셨으면 한 번씩 꼭 눌러두시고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우리가 공지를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공지 이전에 기사의 내용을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정정 해프닝에 우리 엔켐이 좀 급락을 하고 있다. 자, 여러분들 해프닝이라는 단어가 사실 좀 키워드죠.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거. 자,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아, 일단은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했기 때문에 거래가 정지가 되었었고, 자, 이거 여러분들 삼 분기 매출액이 삼억 원 미만으로 책정이 됐었대요. 아니, 말이 됩니까 사실? <laughs> 우리 엔켐이라는 기업이 어떻게 분기 매출이 삼억 원이 안 찍힐 수가 있겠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가 이 공시 내용을 한번 좀 아, 보실 필요가 있는데, 자, 보시면 여러분들 중국의 다불다 신소재라고 이하 디에프디라는 기업하고 장기 공급 계약을 맺은 바가 있대요. 자, 근데 엔켐은요, 이 디에프디로부터 원자재를 구매를 해서 엔켐의 본사가요, 엔켐의 중국 판매 법인으로부터 원자재를 파는 것으로 회계 처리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 디에프디로부터 사가지고 엔켐 본사가 이제 엔켐의 중국 판매 법인으로 다시 파는, 샀다가 이렇게 다시 판매를 하는 쪽으로 회계 처리를 했었는데, 자, 이제 중요하죠 여러분들. 이 디에프디 중국 쪽에서, 중국 기업 쪽에서 엔켐의 중국 판매 법인으로 원자재를 공급하려면, 그러니까 엔켐이 중국 판매 법인으로 원자재를 공급을 하려면 엔켐이 디에프디한테 이렇게 공, 어, 이, 어, 대금을 지급하는 게 아니라 엔켐의 중국 판매 법인이 직접 이렇게 디에프디한테 대금을 지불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슈로 제기를 한 거죠. 엔켐의 중국 판매 법인으로부터 디에프디가 대금을 수령해야 한다는 중국 당국의 이슈 제기. 이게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엔켐 측에 요청을 했대요. 이십오 년도 반기 때 인식된 거래의 취소를 요청을 했대요. 그러니까 엔켐이, 우리 엔켐이 원하는 건 뭐냐면, 엔켐의 중국 쪽 법인이 있잖아요. 중법이 있잖아요. 그리고 요 옆에 뭐가 있냐면 디에프디라는 엔켐의 장기 공급 파트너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엔켐이 이쪽에서 이렇게 원자재를 사가지고 다시 중국 법인 판매법인 쪽으로 이렇게 넘긴 겁니다. 회계 처리를 그렇게 했는데 이 디에프 측에선 그거 안 된다. 그냥 차라리 너네가 우리한테 이렇게 준 돈을 이렇게 처리하지 말고 이 너네의 중국 법인 측이 우리한테 준 것으로 이렇게 처리를 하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라는 거죠. 자, 디에프디 같은 경우에 이십오 년도 반기 거래를 취소를 하고 선급금으로 받은 금액을 엔켐 본사로 지급하고 다시 엔켐 본사가 엔켐 중국 판매 법인으로 해당 금액을 지급을 하고 엔켐 중국 판매 법인이 디에프디한테 직접적으로 이렇게 대금을 지급하고 원자재를 공급받는 내수 거래로 거래를 종료할 수 있게 협조해달라라고 요청을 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그냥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얘네 중국 입장에선요, 야 그렇게 할 거면 너네 내수거래 돌리지 말고 그냥 우리가 그냥 직접 엔켐 중국 판매 법인한테 돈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 너네한테 받았던 돈 다시 이렇게 돌려줄게, 이거죠. 그래서 엔켐 본사는요, 줬던 돈을 다시 받고 이 돈을 이 중국 법인 쪽에 줘가지고 중국 법인이 디에프디한테 직접적으로 어, 물건을 사는 요렇게 이제 회계를 다시 재정비를 하였다라고 여러분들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팩트체크 한번 좀 해보죠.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 상장 실질 적격성 심사, 이거 여러분들 기준 미달인가요? 아니죠. 자, 그렇다고 뭐 회계 장부를 조작했나요? 아니죠. 그냥 단순히 야, 네가 니네 법인한테 돈 주지 말고 우리가 그냥 줄게. 대신에 그 돈을 니네 중국 법인한테 준 다음에 우리한테 그냥 직접 사는 걸로 처리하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과연 이게 악재인가요? 아니죠. 이게 십삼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빠질 일이 아니라고요. 자, 어쨌든 저는요 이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 조금 추가적으로 더 담았고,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답답하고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원래 주가라는 것은 여러분들 회복이 되기 마련이에요. 우리 엔켐이 그동안 실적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졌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다져주고 고개를 들어주고 있었죠. 자, 이것도 뭐예요? 실적과 관련돼서 커플링이 돼가지고 주가 인정을 그래도 이렇게 지금까지 인정을 받고 있는 추세였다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추세 이탈이 발생했는데 이거 이탈 발생될 이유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 추세 속 안쪽으로 주가가 회귀해서 돌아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엔켐 관련된 영상 꾸준하게 업로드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영상들 자주자주 시청하러 놀러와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엔켐은요, 지금 구간대 우리가 파는 구간대가 아니라 보유하신 수량을 늘려나가셔야 되는 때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원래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단기적인 관점에서 트레이딩을 진행을 하는데 단기 스윙을 제가 가장 잘하거든요. 근데 우리 엔켐은 달라요. 얘는 저는 좀 장기로 끌고 가볼 생각입니다. 어, 각각의 테마마다 대표적인 종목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그 아래쪽 보시면 우리 한미반도체 같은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어, 쭉쭉쭉 내려보시면은 이차전지 중에서 여러분들 이차전지에서 뭐 대부분 장기로 끌고 갈 어, 마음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이렇게 진입했고요. 우리 엔켐도 오늘까지 물타서 칠만 사천팔백 원 맞춰놨고, 엘지화학도 얘도 여러분들 진짜 엄청나게 저평가 구간이거든요. 자, 어쨌든 우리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은 장기로서 끌고 가볼 계획이고요. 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노타 같은 것들 우리 차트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노타 차트 보시면 얘 신규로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자, 근데 어때요? 우리한테 엄청나게 많은 기회를 줬었던 종목입니다. 삼 일 만에 백칠십 퍼센트 먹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엔켐은 여러분들 우리가 장기로서 쭉 끌고 가는 애들이라면 이렇게 단기적인 관점에서 빠르게 시드를 좀 불릴 수 있는 기회 있는 종목들 있죠. 이런 것들 타점들 제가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 하셨으면 타점 신청 한 번씩 해두는 걸 권고드릴게요, 여러분들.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자인 것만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놔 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만 일괄적으로 그룹으로 저장을 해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이렇게 일주일 내지 이주일 이내의 승부 보는 단기 스윙 종목들, 대표적으로 뭐 신규 상장 종목이 될 수가 있겠고, 아니면 뭐 바이오 테마, 뭐 전력 테마, 뭐 등등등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하는 종목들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놔 주시면요, 이런 타점들 공유를 도와드릴게요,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타점들 받아보신 다음에 실제로 매매에 같이 참여를 해보실지 아니면 단순히 관망만 해보실지 그거는 그때그때 판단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조그만 일조를 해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담아가지고 타점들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당연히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일절 과금 같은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금전 요구 이런 거 하지 않아요. 어차피 저의 목적은요, 유튜브로 성공하는 게 그게 저의 목적이니까 구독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타점 필요하시다면 편안하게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앞으로 그 다음 스텝을 준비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이제 다시 우리 장세 순환매 장세가 돌 것이다 라는 겁니다. 최근까지 뭐 로봇, 그리고 반도체, 조선, 원전, 그 다음 이차전지, 방산, 바이오, 바이오 굉장히 좋죠 최근에. 그리고 뭐 전력기기, 요 정도 테마가 있는데 바이오가 지금 굉장히 좋다면 지금 오늘장 로봇주들이 살짝 좀 어렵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자금이 어느 한 군데에 무-, 어, 뭉쳐있지 않고 자꾸 자꾸 이동을 합니다. 얘네끼리 자꾸 자꾸 돌고 돌아요. 순환이 된다라는 거, 이게 바로 순환매이다 라는 건데, 이걸 여러분들 특징만 좀 잘 파악을 해 주시고요. 이 특징을 이용해서 잘만 이용만 하신다면 진짜 진짜 많은 기회를, 어, 기회를 잡아갈 수 있는 게 지금의 장세거든요. 근데 사실 최근부터 주식 투자를, 어, 시작하신 분들, 삼 년 안 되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가 바로 직전 순환매 장세가 언제였냐면 코로나 끝나고 유동성 장세일 때 이십이 년도 있죠.
그때랑 지금이랑 딱 이 갭 차이가 삼 년입니다. 그래서 삼 년 넘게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요, 지금 돈을 쓸어 담고 계세요. 이미 한번 겪었던 거기 때문에. 근데 삼 년 미만의 분들은 살짝 좀 어려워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 위해 가지고 이 순환매 장세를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설명을 도와드려 볼 건데요. 백마디 말보다 좋은 게 뭐예요? 한번 직접 보시는 거죠. 제가 실제로 종목들 매매를 진행하는 어, 하는 거 매매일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요거 보시면 제가 어디서 진입했고 어디서 팔았고가 한눈에 딱 들어오실 겁니다. 센스가 있고 좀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요, 금방 어, 좀 눈치채시고 어떻게 하는지 감을 좀 잡으실 수가 있을 건데, 우리 여러분들께서 스스로를 내가 좀 감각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셀프로 한번 좀 판단을 해보셔도 분명히 도움이 되시는 부분은 있을 거예요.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빠르게 매매일지 같이 한번 보면서 이 순환매장세 어떻게 이용하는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로봇주입니다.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알앤엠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원전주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삼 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지금 현재 보유 중이죠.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우진입니다. 우진도 진입했고 팔았고 진입했고 팔았는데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일단은 보유를 했죠. 왜냐면 이쪽 해당 구간대 라인을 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하고 여기에서 팔고 나온 다음에 재진입 또 팔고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다시 재진입으로 현재 보유 중입니다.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이쪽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러분들 이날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여기서 일 차적인 손절이 한번 좀 발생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재진입하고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구간이죠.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소소하게 익절하고 다시 재진입하고 요만큼 여러분들 먹었어요. 백 퍼센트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드렸고요. 다시 최근에 재진입했죠. 제주반도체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쪽 구간 수익 실현 이후에 최근에 재진입 그리고 다시 한번 팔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입했고 여기서 팔고 나온 다음에 다음날 다시 재진입 그리고 팔고 나와서 또 아래 구간 잘 잡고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